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여러분들 제 목소리가 지금 좀 껄껄한데요. 예, 잠을 못 자고 작업을 했습니다. 예, 시간이 저도 없기 때문에 네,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게 했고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했는데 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수능 국어 때문에 고민하는 이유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노력했는데 변수가 생겨서 점수가 안 나올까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어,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못 넘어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이 영상에서 그 고민을 좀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모든 답은 데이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가다를 좀 해왔는데 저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오답률이 가장 높은 열다섯 개 문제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작과 언매 통계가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예, 정답률도 다르게 나오고 오답률도 다르게 나오고 열다섯 개 선정된 문제들도 전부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본 영상에 나오는 모든 정보의 저작권은 네, 저에게 있습니다. 뭐 이제 어떤 기준이라던가 이런 것도 어, 제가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조금 저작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래서 우리 학원 관계자분들이나 업계 관계자분들 어, 죄송하지만 정중히 뒤로 가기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시작을 해보면 어쨌든 오답률 탑 십오 화작과 언매의 문항들을 전부 분석을 했고요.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왜 국어에서 변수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요. 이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말씀드릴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비고삼 수업 신청도 받고 있으니까 신청 부탁드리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제가 교재와 모의고사도 좀 제작해서 판매할 예정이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 이제 제가 통계 내온 거예요. 어, 죄송하지만 피디에프는 제가 제공을 해드릴 수가 없고요. 이 영상 여러 번 보시거나 하면서, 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게 탑 원에서부터 탑, 어, 십오까지, 십오까지 이제 나와 있는 건데, 화작의 경우에는, 어, 특징이 고전시가가 지금 오답률 일 위예요. 근데 지금 언매 같은 경우는 언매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언매가 삼 위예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 지금 언매에서 뭐 타임 어택 해가지고 이제 공통에다가 시간을 쏟으려고 하는 친구들 많죠. 굉장히 잘못된 전략이다. 어, 완전히 수능을 망칠 수가 있다. 왜냐면 오답률 지금 원하고 오답률 쓰리가, 어, 언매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언매를 타임 어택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뿐만 아니라 타임 어택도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애초에 내가 언매에서 타임 어택을 해서 점수를 얻겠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못 넘어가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체크해 주시고, 화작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작도 지금 여기 보시면 화작도 오답률 top 쓰리하고 top, 어, 십오에 지금 두 개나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화작이나 언매에서 타임 어택을 하는 것은 조금 무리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화작이랑 언매를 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정도 사이에 정확하게 풀어내는 연습을 하는 게 좋겠고요. 뭐 혹해서 어떤 강사분들이 뭐 십이 분 컷 뭐 이런 거 얘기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거는 저는 비추드립니다. 명백히 잘못된 전략이다. 예, 데이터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보면 화작 선택자들은 과학기술 지문을 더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과학기술 지문 같은 경우가, 어, 조금 더 이렇게 상위 부분에 랭크가 되어 있어요. 지금 언매 선택자들은 조금 하위 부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이건 다른, 어, 평가원 회차의 시험 보시면 똑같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제가 자세히 좀 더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어, 제가 공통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여기 지문 보시면 여러분들이 신기한 게, 저는 이거를 하기 전에 다른 지문에서 각각 어려운 뭐 보기 문제를 이렇게 틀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어, 한 지문에서 와르르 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특정 지문의 오답률이 높은 문항이 좀 모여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또 어떤 강사분들은 독서 세 지문 중에 한 지문이 어렵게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데이터가 얘기를 하는 거는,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제 아는 강사들끼리 얘기하면서 제가 들은 겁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 역시도 다른 분들 거는 영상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면 혹여나 제가 그분들 걸 따라할까봐 보지 않아요. 일단은 그 독서는 제가 볼 때는 의외로 두 지문 이상이 어렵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통 이제 한 지문 남긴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제 제자들 중에서도 있거든요. 근데 한 지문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두 지문 정도가 어려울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 오답률 top 십오에 들어가는 게 지금 두 지문이야. 기본적으로 다른 회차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올해 구 평 같은 경우는 임계대역 지문 기억나죠? 차폐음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에프와 수빈 지문 기억나시죠? 이거 두 개가 어렵게 나왔단 말이야. 오답률 top 십오가 전부 다 여기에 있단 말이죠. 독서에서. 그래서 만약에 한 지문 넘기고 내가 나머지를 다 맞추겠다라는 그런 전략으로 가면 변수가 이빠이 생긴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전략 수정이 필요하다 지금. 그리고 문학은 전 영역에서 고난도 문제가 한 개씩 골고루 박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어, 친구들은 뭐 내가 현대소설, 고전시가, 고전소설은 다 맞추고 현대시가 좀 어려우니까 이거를 좀, 어, 뭐 좀 틀려도 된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놓으면 이게 큰일 날 수가 있어. 왜냐면 골고루 어려운 게 하나씩 박혀 있는 게 지금 요즘 트렌드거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육 평 같은 경우 보시면 언매 같은 경우 역시 지금 일 위, 오답률 일 위가 언매예요. 그리고 지금 피동 암기 문장 분보조가 섞여 있는 복합 문제거든요. 이렇게 섞여 있으면 어려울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이 좀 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장지문 유형 같은 경우가 또 이제 어렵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되고, 화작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탑 십오 안에 화작 지문이 꼭 한 개씩은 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보통 보면 가나 지문에서 좀 속도를 내야겠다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가나 지문 요새 쉽지 않습니다. 지금 오 회, 오 회분 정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보실 텐데요. 이 최근 다섯 개 시험에서 어, 가나 지문이 오답률 굉장히 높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고요. 예, 이러한 디자인도 제가 다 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관계자분들 보고 계신다면 요거 좀, 어, 무단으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엄청 생각한 거여서. 자, 그러니까 요새 이제 뭐 이런저런 일들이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 예, 죄송합니다. 계속 진행을 해보자면 어쨌든 그래서 문법이나 화작에서, 어, 타임 어택 하겠다는 생각을 버리, 버리, 버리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특정 지문에서 좀 다 틀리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거는 중요 개-, 개념을 정리하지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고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정작 이제 중요한 출제 포인트를 놓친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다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왜 비롯됐냐면 하나만 어려울 거고 나머지 두 개는 내가 다 맞춰야 된다 이런 강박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정보를 잘 체크를 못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빠르게 푸는 게 능사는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게 이제 작년 수능이에요. 예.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의 경향은 가나지문이 좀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 그래서 작년 수능에서도 가나지문이 일 등이야. 이게 심지어 인문지문인데도 이게 일 등이란 말이지. 자, 그리고 재밌는 거는 뭐냐면요. 재밌는 거는 아, 지금 여기 밑에도 또 있어, 이게. 가나지문이. 그러니까 가나지문이 세 문제가 지금 오답률 탑 십오 안에 드는 거야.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인트 놓치면 와르르 틀리는 거고, 법지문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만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건 또 뭘 시사하냐면 뭐 두 지문 이상이 어렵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지문 와르르 틀릴 만한 요소들이 있는 건 사실이고, 그렇다고 한 지문이 무조건 쉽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야. 그 완전히 쉬운 지문 안에 어려운 문제가 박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일단 넘어가는 게 필요해. 근데 보통 보면 여태까지는 이런 데이터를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아무도. 그래서 어떤 걸 넘어가야 되냐, 그냥 피상적으로 이런 말만 하잖아. 그냥 뭐 남들도 어려운, 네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려우니까 넘어가라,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잘 안 넘어가지잖아. 그래서 제가 데이터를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실제 데이터 보시면 다들 지금, 어, 오답률이 이, 이거 보시면 가나지문이 어, 언매 화작 선택자 둘 다 칠십구 점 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맞춘 사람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없다는 얘기야. 이거는 다 틀린다는 얘기지. 어, 틀리는 건 다 틀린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렵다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골고루 어려운 문제가 분포되어 있으니까 이런 점들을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지금 특징적인 건 독서론 삼 번이 오답률 탑 십오 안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독서론에서도 어려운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거 넘어가야 된다. 빨리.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평인 겁니다. 여기서 특징적인 거 좀 말씀드릴게요. 어, 화작, 언매 따로 말씀드릴 텐데 어떤 걸 좀 넘어가야 되냐, 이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화작이나 언매에 힘을 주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드렸고요. 지금 화작 선택자들은 일반적으로 과학기술이 좀, 어, 언매 선택자들에 비해 과학기술이 좀 더 오답률 십오에서 좀 상위 랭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언매 영향 때문인지는 몰라도 언매 선택자들은 뭐 밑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조금 기본적으로 과학기술을 조금 더, 어, 근데 이 통계를 보면 또 그렇지도 않네요. 예, 그래서 요건 좀 정정을 하겠습니다. 예, 과학기술 공통적으로 좀 어렵게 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는 과학기술이 화작 선택자들이 좀 더 오답률이 높거든요. 네, 요건 좀 특이한 시험 같은데, 아니면 요 시험에 이제 좀 언매 선택하던 친구들이 화작으로 많이 넘어갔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뭐 그거는 근데 정확한 데이터가 없으니까 넘어가고, 예.
실제로 하여튼 네, 과학기술은 좀 어려우면 과감하게 패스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는 지금 언매 선택자들은 그 백석의 북방에서 현대시 그 세트 중에 이십오 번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화작 선택자들은 지금 백석의 북방에서 가나다 세트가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오 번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언매 선택자들, 언매 선택자들은 아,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말을 더듬네요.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이십육 번하고 이십칠 번만 있거든요. 네, 이십오 번이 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요런 부분이 차이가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문제를 푸실 때 되게 어렵고 당황하게 되는 그런 문제 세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 이게 내가 다 틀려서 큰일이다. 이번 시험 망했다. 디 마이너스 사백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중에서 내가 한 문제라도 맞추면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등급을 받겠구나. 이런 적극적인 어, 생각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어떤 멘탈 전략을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오답률 top 십오잖아요. 그쵸? 열다섯 개를 제가 추린 거잖아요. 오답률 top 십오를 보면 오답률이 지금 십오 등짜리도 사십 퍼센트대예요. 사십 퍼센트대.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는 틀린 거야. 어떤 부분에서는 뭐 이십팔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틀리는 경우도 있지만 한번 볼까요? 쭉. 여기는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여기는 이제 꼴찌짜리가 삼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꼴찌짜리가 삼십팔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예, 남들이 다 틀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일 위부터 십사 위까지는 오답률이 훨씬 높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번 수능 시험에서 열다섯 문제 정도는 당황을 할 수 있다. 못 풀 수도 있겠다. 일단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깔아두는 게 오히려 실전 가서 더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십오 문제 중에 이 열다섯 개, 문제 열다섯 개를 빨리 골라가지고 이걸 일단 빼고 열다섯 개 빼고 나머지 삼십 개를 빨리 풀어야 돼. 끝까지 빨리 풀고 나서 마킹까지 다 하고 그 삼십 문제는 다 그냥 맞췄다고 확신을 한 상태에서 남은 시간 열다섯 개에 집중을 해서 최대한 많이 풀어야지, 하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 열다섯 개를 못 걸러내고 중간중간에 암초처럼 탁탁 걸려서 시간 쓰고 뭐 하고 하면 점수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일 년 공부한 게 꽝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제가 정리를 드리면 일단 잘 넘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화작 선택자들은 주로 작문 쪽에서 좀 많이 틀려요. 특히 고쳐쓰기 유형. 나중에 제가 이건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어, 언매 같은 경우는 좀 세부적인 어떤 분석 문제나 통합된 거, 개념들이 여러 개 통합된 거 되게 어렵게 나오고 오답률이 높으니까 그런 거 위주로 혹시 수능에서 만나면 어 이거 오답률이 높을 가능성이 높겠다 하고 일단 넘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경향성 자체가 소설이 어려워요. 고전소설, 현대소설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집중 연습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대치동 빅마우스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하고요. 제가 좀 고생해서라도 여러분들 수능 잘 보고 이후에 제가 데이터 돌이거든요. 완전 데이터 광이에요. 그래서 수능 이후에도 제가 직접 분석한 데이터로 여러분 정식 컨설팅 잘 해드릴 테니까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